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긴 장마 기간이 끝나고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되는 칠월입니다. 월간 뉴스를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이 더위에 지치지 않으시길 바라면서 칠월의 월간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칠월의 첫 번째 소식은 무더위 쉼터 운영 안내입니다.
강서 뇌성마비복지관은 칠월에서 팔월 폭염 기간 중 더위를 피할 수 있도록 지역 주민들을 위해 일 층 로비를 무더위 쉼터로 운영합니다.
복지관에 오시면 시원한 에어컨 바람과 물, 그리고 일 층 레인보우 카페 이용도 가능하니 지역에 계신 많은 분들이 더위를 피해서 찾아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장마가 끝난 요즘 날씨가 무척 더운데 레인보우 카페 오셔서 시원하고 맛있는 커피 한 잔씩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 소식은 해피빈 모금 달성입니다.
자립지원팀에서 유월 이십팔일부터 해피빈에서 중증 뇌성마비 장애인의 보통의 삶을 응원하는 모금을 시작했는데 무려 일주일 만에 목표 금액 백칠십오만 원이 빠르게 달성되었습니다.
총 삼백오십삼 명의 후원자님들의 따뜻한 마음과 관심으로 계획했던 모금 기간보다 두 달이나 빠르게 달성할 수 있었어요.
모금에 참여해주신 후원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사용된 모금에 대한 후기는 다음 월간 뉴스를 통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은 마음 나눔 사업 깜짝 이벤트입니다.
자립지원팀에서는 무더위 여름을 극복하기 위한 깜짝 이벤트를 실시했는데 선착순 구십구 명에게 건강보조식품 및 화장품을 드렸습니다.
칠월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 삼 일간만 진행했던 이벤트에 아쉽게 기회를 놓친 분들은 다음 마음 나눔 사업을 기대해 주세요. 다음 소식은 여름방학 특별활동 교실입니다.
네, 여름방학에 빠질 수 없는 프로그램이죠. 칠월 이십구일부터 여름방학 특별활동교실이 시작되었습니다.
총 열 명의 뇌성마비 장애 아동 청소년이 참여하였는데 방학 기간에 복지관에서 특별활동을 통해 좋은 추억을 만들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 여름방학 특별활동교실은 음악놀이, 심리운동, 사회성 놀이운동, 노오븐 키즈요리 네 가지 주제의 프로그램과 문화체험 활동을 진행하며 참여자와 봉사자가 일 대일로 매칭됩니다. 특별활동을 진행하는 데 도움을 주신 봉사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다음 소식은 읽기 쉬운 사업 소개 책자 발간입니다.
네, 복지관에서는 행정적 용어나 전문 용어로 인하여 이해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없도록 특히 뇌성마비 장애인이 읽기 쉽도록 사업 소개 책자를 발간하였습니다.
책자를 보면 쉬운 단어와 그림 상징을 통해서 복지관의 사업을 소개해 주니까 읽기 편한 것 같아요. 책자는 어떻게 볼 수 있나요?
네, 읽기 쉬운 사업 소개 책자는 복지관 홈페이지에 이북과 피디에프 형태로 복지관 간행물 게시판에 업로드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읽으시고 더 좋은 자료로 보완되기 위한 의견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은 소방안전교육입니다.
복지관을 이용하는 모든 분들의 안전을 위해 매년 정기적으로 소방안전교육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칠월 삼십일 화요일 강서소방서와 연계하여 소방안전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여름철 전기 사용이 많다 보니 화재 위험이 높은데 올바른 화재 대피와 예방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예, 바쁘신 업무 중에도 교육을 위해 도움을 주신 강서소방서 홍보교육팀에 감사드립니다.
네, 어느덧 모든 소식을 전해드렸네요. 이것으로 칠월의 월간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팔월에는 시원하고 행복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